바깥 양반이랑 뭐 호프집 같은 거.
네, 저 미혼이에요.
에, 뭐야 이게.
남편은 없는데 아들은 있을 수 있잖아요.
자식한테는 부끄럽지 않게. 응?
가난한 엄마고 아빠 없이 키워서 뭐 미안한 엄마긴 하지만 부끄러운 엄마는 아니에요.
너 아빠 없냐?
뭘 그렇게 대놓고 막 물어요?
아빠 없는 게 뭐 그렇게 쉬쉬할 일이라고. 나도 아빠 없었어.
안 피고.
엄마?
엄마.
아가씨, 난 아가씨 생각해서 한 소리예요. 누가 언니 보고 제 생각 해달라 그랬어요? 아닌 말로 미혼모로 사는 게 쉽겠어요. 미혼모로 애까지 딸려서 행여 좋은 남자 만나도 시집 못 가면 어떡하나. 네 오빠는 눈물로 호소했다고 나한테. 야!
네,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이 다시 소환된 것을 보니까 아마 짐작하셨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미혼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홀로 아이를 키우는 여성이 얼마나 힘들지 굳이 이 드라마의 상황을 빌리지 않아도 짐작할 만합니다. 부산의 미혼모를 지원하는 비영리 단체죠. 사단법인 소중한아이 권은지 대표 모셔서 오늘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미혼모 또 미혼부, 우리 사회에서 이제 결혼이라는 제도를 아예 거치지 않고 그죠? 아이를 키우는 가정이 고 변호사님이 꽤 많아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통계를 보면 미혼부, 미혼모는 전국에 삼만 삼천 명에 달합니다.
네. 네. 아하.
예, 이건 호적에 아이를 이제 혼외자로 출생 신고를 한 경우만을 산출한 것이어서 예.
네. 네. 이거 저기 결혼했다 이혼한 사람은 제외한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제외한 겁니다.
네.
이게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또 홀로 아이를 키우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예상되는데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제 경제적인 어려움이 가장 큽니다.
음. 네. 음. 네.
전체 가구 대비 한부모 가정의 월 평균 소득이 거의 절반 정도이고요.
음. 예.
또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부나 친모로부터 양육비 자체를 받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더 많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저도 현장에서 양육비 소송이나 친자 확인 소송을 진행을 해보면 뭐 실제로 집행까지 연결되기 굉장히 어렵고요.
음. 네. 아, 그 쉽지 않은가요?
예, 예, 소송을 통해서 초반에 조금 지급을 하더라도 나중에 되면 또 지급을 끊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발생합니다.
네. 아하. 네, 이거 저 경제적인 어려움 이야기하셨는데요.
네.
또 다른 어려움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사회적 편견도 아마 있을 테고요.
네.
집에서도 그리고 사회에서도 외면받는 어려움 어떻게 좀 많이 보십니까? 어떻습니까?
네, 미혼모라고 하면 대부분의 이제 일반인들의 상식선에서 생각하면 어린 시절에 실수를 하거나 이제 비행 청소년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네. 음, 네.
음, 하지만 이분들은 이제 지원을 끊어버리는 생부라든지 가족의 반대에도 이제 본인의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네요. 생명을 지키려고 애쓰시는 분이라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근데 실제로 저희가 만나본 미혼모들은 십 대부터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까지 결혼 적령기에 있으신 분들이 많았던 사례가 많습니다.
음. 네. 네. 음, 연령대가 굉장히 다양하시네요.
예, 맞습니다.
그 이 연령대 여성들이 특히 제대로 된 직장을 좀 찾기가 어렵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거든요.
음. 네. 음.
사회 전체가 나서서 이분들을 좀 지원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렇네요. 홀몸도 아니고 아기까지 양육을 해야 되니까 직장 잡기가 어디 쉽겠습니까? 이거 저기 그래서 지역마다 이거 또 미혼모 시설도 좀 이렇게 갖춰져 있고 정부 지원금이나 이게 사회 안전망은 좀 어떻습니까?
일단 시설로 말씀을 드리면은 임신과 출산을 돕는 모자보호시설이 부산에 다섯 곳, 그리고 경남에는 두 곳이 있는데요.
네. 음. 네.
이곳에서 최대 이 년까지 이제 아이를 낳고 키우고 거주할 수 있도록 이제 돕고 있습니다.
음. 아, 그 시설에서 머무를 수 있네요. 이 년, 이 년까지는.
예, 이 년이, 네, 그렇죠. 이 년이 지나면 어떻게 하나 걱정하시는 분들 사실 좀 있고요.
그렇네요.
네. 그리고 지원으로 따지면 이제 저소득인 한부모 가정을 대상으로 시행되고 있는 지원이 있는데 십사 세 미만 자녀일 경우에는 뭐 양육비, 그 학용품비, 생활보조금 해가지고 월 이십만 원 정도 지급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십사 세 미만의 청소년, 어, 한부모의 가정, 어, 청소년 한부모의 가정의 경우에는 뭐 검정고시 학습비, 그리고 고등학교 교육비, 그리고 자립촉진수당 뭐 이런 것들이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음. 네. 음. 네.
사실은 안전망이라고 하기에는 좀 많이 부족해 보이는데요.
음.
사실 뭐 최근에 복지라는 것이 가족이 아니라 국가가 책임져야 된다라는 것으로 방향이 가고 있는데 사실 뭐 이런 지원들의 내용을 살펴보면 아직까지 어, 가정에 맡겨놓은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사회 안전망이 촘촘하지 못하고 아직까지는 많이 성기다. 네, 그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이게 또 하나의 문제점은 이게 임시방편이라는 느낌이 있다. 뭐 이런 부분도 있겠지요.
네. 기간도 사실은 이제 지원해 주시는 기간도 좀 짧을 뿐더러 이제 출산과 양육 사이에서만 국한되어 있는 지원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고요.
네. 음. 아.
네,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이 년이라든지 이렇게 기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 이후에 꿈에 대한 활로를 찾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이게 미혼모를 바라보는 사회적 시선, 불편한 시선, 이런 분들, 이런 것들도 발목을 잡는 요인이 될 수 있겠지요.
네, 예, 하나 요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게 저기, 그러니까 미혼모, 미혼부, 미혼부까지 포함을 해서 오늘은 좀 넣겠습니다.
네, 네,
넣어서 안전하게 출산하고 유-, 육아하고 또 이렇게 지-, 지원을 받는, 그리고 자립할 수 있는 이게 한 사이클로 가야 될 텐데, 그죠?
네, 예. 어, 그래서 저희는 어, 지난해에 코레일이랑 코레일 유통 그리고 부산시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랑 연계해가지고 어, 미혼모의 자립을 이제 돕는 현장을 하나 꾸렸습니다.
네. 음. 네. 우리 소중한 아이에서 그런 현장을 만드셨네요.
예, 맞습니다.
네.
이름이 소당 한 그릇이고요.
네.
소당이라는 의미는 이제 엄마들도 소중한 아이, 엄마가 키우는 아이도 소중한 아이.
아하. 네.
그래서 소중한 아이, 맞습니다.
소중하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당은 뭐예요, 그럼?
당당한 엄마입니다.
아하, 당당한 엄마예요.
네네.
좋습니다. 이거 저 홀로 아이를 데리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이런 고민하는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우선 현장 한번 다녀와서 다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우 기자가 다녀왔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한파가 몰아쳤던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날 부산역. 역사 일 층에는 한 일본식 라면 덮밥집이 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마흔일곱 살 성지은 씨가 밀려드는 주문을 받고 서빙을 하느라 분주합니다.
실례합니다. 돈코츠 라면 먼저 나왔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역내 식당. 하지만 이 가게는 조금 특별합니다. 사실 성지은 씨는 다섯 살 된 아이를 홀로 키우고 있는 미혼모입니다. 이 가게는 미혼모들의 경제적 자립을 돕기 위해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일월 문을 연 사회적 기업입니다. 처음엔 모든 게 서툴고 낯설었지만 이제는 손발이 척척 맞습니다.
처음에는 막 손발도 안 맞으니까 막 허둥지둥하고 막 좀 그런 것도 많아가지고 좀 힘들었었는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여기 이제 같이 사람들하고 마음 맞춰 일하다 보니까 이제 손발 좀 맞아져서 어느 정도 자리는 좀 잡아진 것 같아요.
소중한 아이의 당당한 엄마라는 뜻을 따와 소당이라고 불리는데 미혼모 경제자립 일 호 식당입니다. 이 가게에는 성 씨와 같은 미혼모가 다섯 명 있습니다. 칠십 년대생부터 구십 년대생까지 나이도 사연도 제각각인데 스스로 홀로서기에 나선 당찬 엄마들입니다.
안 좋은 소리 이런 거 들으면 솔직히 마음은 안 좋죠 뭐. 근데 사람들이 그런 비난하고 그런 소리에 솔직히 뭐 다 신경 쓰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그 아이가 스무 살 안 돼서 제가 만약에 아프고 일을 못하게 되면은 그 아이 케어를 해줄 수가 없잖아요. 저는 그래서 지금 제가 몸이 건강하고 벌 수 있을 때 벌, 벌고 모아서 나중에 아이한테 해주는 게 제 목표죠.
이곳에선 하루 여섯 시간 아이를 돌보면서 일할 수 있고 아이가 아플 때도 눈치 보지 않고 쉴 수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이 미혼모들을 배려해준 덕분입니다. 이 식당의 의미를 뒤늦게 알게 된 시민들은 아낌없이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참 대단하신 분들 같은데요. 이렇게 그러신 분들이 이렇게 하신다는 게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 좀 어렵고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래도 이런 사회적 기업 이런 가치 뭐 이런 걸 함으로써 도움이 좀 많이 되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저도 뭐 부산역에 자주 가고요. 거기서 가끔씩 끼니를 해결하기도 하는데, 어, 저런 의미를 지닌 집인 줄은 몰랐어요. 저 한번 다시 한번 찾아가 봐야겠습니다. 저기나 제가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그런데 권 대표님, 이거 저기 부산역 상가 경쟁 입찰로 해서 이게 상가들 뭐 이게, 어, 분양 받아야 될 테고요. 이것도 분양가 만만치 않을 텐데요.
네.
이거 저기 어떻게 된 건가요?
천사가 한 분 계셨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대학생 때 자원봉사를 하셔서 인연이 되었던 그 봉사 동아리 친구 한 분이 이제 코를
음. 아, 권 대표님과 아는 분이 계셨네요.
네, 저희 이제 저희 단체 이사님과 아시는, 정확하게는 네, 이사 아시는 분이신데 이제 그분이 코레일 유통에 취업을 하게 되면서 이제 코레일과 코레일 유통의 이런 이런 상황을 설명해 주셨고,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임대 보증금 받지 않고 수수료도 절반으로 낮춰주시는 그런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사실은 성사가 되게 되었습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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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음, 네. 네. 음. 그렇게 첫발을 디디게 해주셨군요.
네.
추후에 여기에서 많은 미혼모들이 사회화되는 과정을 거쳐서 외부에 나가서도 당당하게 살아가실 수 있는 그런 자립 지원적인 거에 제일 우선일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또 외부에도 이런 매장을 열어서 이분들이 사회에서 이제 도움을 받는 사람이 아니고 사회에 도움을 주는 분으로 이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코레일 측으로부터 지원을 받는다 하더라도 처음에는 이게 시작할, 시작하고 나서 초기에는 많이 힘드셨겠어요?
네. 네.
쉽지는 않으셨죠?
정말 힘들었습니다.
어떤 점들이 가장 뭐 대표적으로 힘들었다면 어떤 점들이 힘들었을까요?
어, 일단, 어, 저희가 이제 사실 저희 단체에 있으신 분들이 식당을 해본 분이 안 계셨어요.
음. 아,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각자의 전문가가 모였고, 이제 저희가 이제 뜻을 마-, 모아서 만든 단체이긴 하지만, 아, 이 식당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음. 아,
정말 많이 고민했었고요.
네.
저희가 하나 잡은 거는 미혼모들이 일하는 곳이지만 이제 저희가 불쌍한 시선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서야 되기 때문에 정말 그러니까 맛과 서비스와 예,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저희가 이제 전략적으로 시작을 했고요.
음. 그건 옳지 않죠. 네. 음. 음. 네. 음.
또 도와주신 분들이 또 계셨습니다.
음.
사실 현재 탈북민 창업 지원을 도, 돕고 계시는 어, 이, 이야기를 담은 라멘이라는 이제 그 식당에서 저희가 레시피를 받았고요.
네. 음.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주변에 또 도움의 손길들을 실제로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서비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도와주셨고요.
음. 음. 네.
저희도 열심히 공부해서 경영하고 그랬습니다.
지금 어떻게 맛, 맛만 놓고 보더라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까?
맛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이거 저기, 경쟁력이 있다는 말씀을 아주 확신을 가지고 해주셨고요. 먹어보면 알겠죠, 그죠?
네.
<laughs> 먹어보러 가겠습니다. 이거 저기, 음, 식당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식당 한 군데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예.
미혼모들이 아주 많으시니까는요.
예.
식당뿐만 아니라 이런 일도 해보고 싶다. 이런 다양한 분야로 좀 넓, 이렇게 넓힐 필요도 있지 않을까요?
네, 저희가 이제 다음 차기 사업으로 구상하는 부분인데요.
어. 네. 음.
어, 지금 가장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식당이었었습니다.
음.
저희들 선에서는요.
네.
이제 다음으로 이제 이유식 공장.
아.
어, 어머니들이 이유식을 스스로 이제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건강한 이유식을 주고자 하셔서 이유식 공장, 그 다음에 미용이라든지 뷰티는 어머니들도 되게 재밌어 하시는 부분이라 이제 그런 곳에 이제 소당이 식당이었기 때문에 소당 한 그릇이었고요.
음, 네. 네. 네.
소당 한 뷰티, 뭐, 뭐 소당 한 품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예, 맞습니다.
어. 뭐 소당 이유식도 될 테고, 그죠? 어, 소당 헤어도 되겠네요.
그렇게 맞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렇게 저희가 사업을 확대하고자 하는 계획들이 있습니다.
네. 음, 그렇네요. 아, 방향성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저기, 앞서 저소득 미혼모가, 물론 뭐, 이외에 여러 가지 또, 또, 어, 수당들이 붙겠지만, 양육비가 그 최소 뭐 이십만 원 정도 이야기를 조금 전에 하셨지 않습니까? 이거 뭐 턱없이 부족한 액수일 텐데, 그죠? 이게 어떻습니까? 이게 선진국이라든지 외국은 뭐 어떤 사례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노 대변인?
네, 미혼모라서 조금 더 지원해야지라는 방법으로 접근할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 아동인의, 아동 입장에서 혹은 여성의 입장에서 이제 살 권리, 행복하게 살 권리를 고려하면 답이 좀 보이는데 선진국은 좀 더 앞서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호주의 경우에는 미혼모에게 매달 백만 원 정도의 양육비가 지급된다고 하고요.
아, 네.
예, 그리고 학업을 마칠 수 있도록 교육도 맞춤식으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독일도 어, 월 백육십만 원 정도의 최저 생계비를 보장해 준다고 하는데요.
음, 네.
그리고 프랑스, 덴마크는 또 결혼 여부와 상관없이 양육만 하고 있으면은 다른 가정과 똑같은 경제적 지원을 하게 되고, 그리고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출산휴가나 뭐 육아휴직 같은 게 이제 엄마, 아빠 해서 이제 두 사람 몫인데 한 사람이 그 두 배를 쓸 수 있도록 어, 배려를 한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그 외벌이기 때문에 어, 더 안전보장을 위해서 이제 급여가 추가로 지급된다고도 하고요.
음. 생각해보면 이 저출산 인구 감소 시대에 이거 저기 아기를 낳아서 이렇게 키우겠다는 의지를 가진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인가, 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한편으로는 이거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고 아이를 낳은 공동 책임을 지지 않은 누군가가 있다는 이야기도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이거 개인 간의 송사에 맡겨두지 말고 정부가 이런 문제는 좀 해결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요구도 있겠습니다.
네, 지난, 맞습니다. 그 지난해 국민청원에 이런 청원이 올라왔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미혼 부모의 양육비를 국가가 먼저 선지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친부 또는 친모에게, 친부, 친모에게 청구하도록 하는 히트앤런 방지법.
네. 아, 네.
또 그런 용어가 붙어 있군요.
예, 히트앤, 예, 맞습니다.
야구 용어 아닙니까?
히트앤런이라고 하면 치고 달리기라고 하는 야구 용어인데요.
네.
사실은 우리의 현실의 민낯을 보여주는 표현이라 좀 씁쓸하기는 합니다.
음. 아하. 네.
그러니까 이 청원이 올라왔고요. 이십만 명이 동의를 했습니다.
음. 그렇네요. 이십만 명이 훌쩍 넘었네요.
예, 근데 이 청원에 청와대가 답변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사실 양육비 대지급 제도는 지난 이천사 년 이후에 꾸준히 관련 법이 발의됐습니다. 하지만 한 번도 통과되지 못했는데요. 재정 부담이 크기, 크다라는 이유였습니다. 정부가 미리 양육비를 주고 어, 비양육 부모에게 청구해서 받아낸다라고 하지만 사실 이 제도를 시-, 어, 시행하고 있는 독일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정부가 구상권을 통해서 청구해서 받아내는 돈이 이십삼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는 국가 예산으로 메우는 것이죠. 행정비용도 발생하고요.
돈 문제입니다.
음.
국가가 양육비를 대신 지급을 해주고 부모로부터 추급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실질적으로 떼일 위험이 높다는 거거든요.
네. 아, 네.
그렇게 되면 이제 결국 국가 재정의 위험을 초래한다는 것이고요.
아, 네.
이 법안 자체도 국회의 문턱조차 지금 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네요. 네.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거 아직은 제도가 따라오지 못하는, 어, 부분이 큰 것 같고 현실과 사이에 이상과 사이에 또 간극도 있어 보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또 앞으로 어떤 계획 갖고 계신지, 그리고 또 우리 부산시 혹은 또 정부가, 어, 어떤 지원해 주셨으면 하는 또 바람 갖고 계신지요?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 미혼모에 대한 인식 개선입니다.
네.
이 부분에서 여러 이제 매체들, 여러 미디어들의 힘을 좀 빌려주셨으면 합니다.
음. 아, 네.
네, 사실 실제로 너무 많은 오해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바른 인식 개선이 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음. 네.
어, 그 다음에 미혼모 스스로가 이제 스스로가 고립되지 않게 되려면 스스로 당당하게 자아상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네. 음.
이제 거기서 어, 긍정적인 힘을 보태주시는 것 또한 사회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소중한 아이에서는 그러면 권 대표님 지금 저 구체적으로 뭐 어떤 뭐 사업 계획 같은 건 좀 갖고 계십니까?
네. 어, 다음 사업의 계획이 음, 약간 우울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네. 음.
어, 실제로 양육을 하는 어머니들 중에 어, 좀 소수의 퍼센트기는 하지만 어, 양육이 어려워져서 실제로 아이들을 방임하게 되는 슬픈 상황들이 있었었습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상황이겠네요.
네. 그래서 이 어머니들을 위한 쉘터 사업을 지금 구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제 실제로 지역 단체가 있으셔가지고요, 공간을 마련해 주신다고 하셔서 어, 연계해서 그 어머니들에게 실제적으로 엄마력을 길러줄 수 있는 어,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고요.
음. 음. 네. 음.
어, 다른 직업군들과 연결해서 그 어머니들이 꼭 저희 뭐 소당의 기업이라기보다는 실제적으로 있는 전문직들을, 전문직들을 이제 취업을 하실 수 있도록, 취업을 했을, 했을 때 저희가 지원할 수 있도록, 그러면 좀 더 경제력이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직업군들로 예, 뻗어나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네. 음. 네. 아, 연결해주는. 음. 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그 좋은 계획들 반드시 실현되기를 저희들도 바라고요. 사실 그 낙태를 통해서 아이 지워버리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판단해버리는 분들이 참 많은 세상인데, 그죠?
네.
미혼모 그리고 비혼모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면 분명한 거 하나는 누구보다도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분들이다라는 생각 가져야 될 것 같고요.
네.
저희 시사만사도 기꺼이 뭐 많이 부족하지만 한쪽 팔이 되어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권은지 대표 모시고 미혼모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